내, 아, 내가 칭찬해주는 기준을 알았어요. 제 눈에 안 띄면은 잘한 거예요.
아, 그러고 보니까 나 항상 뭔가 방송에서 가날이님 계실 때 뭔가 항상 잘 해가지고 저 잘했죠? 하고 물어보면 가날이님 채팅창에 안 계셔.
사실 보고 있어도 해주기가 싫거든요.
야, 이 쓰레기야! 칭찬 정도는 해주면 어디가 덧나냐?
케이디에이를 숫자로 읊어보세요.
어허... 이렇게 여, 여섯, 그 원신에 있는 역해 중에선 이렇게 세 명을 좋아합니다. 가날님, 저 오늘 방송 너무 늦게 켜가지고 피곤한데 롤 하실? <laughs> 이제 가날님 에너지 쪽쪽 빨아먹어도 됨? 아, 너무해. 일단은 제가 한 열 판 정도 하고 하... 엥? 아, 잠깐만요. 여보세요?
네, 빨리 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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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하자고요? 아니, 아니, 거절하신 거 아니셨음? 그래가지고 더 말 안 하고 있었는데.
그냥 한 판 합시다.
와, 해주신다니 너무 기뻐요, 가날이님. 에너지 쪽쪽 빨아먹어야지.
그래서 뭐 하면 됩니까?
아니, 그냥 아무거나 편한 거 해요, 각자. 가나리님한테 더 고통 주긴 싫으니까 가능하면 서포터 브라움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한데.
브라움? 브라움 한번 해보실래요? 내가 루시안 해줄게.
근데 제가 브라움을 W랑 E를 헷갈릴 정도로 많이 안 써봤음.
그냥 남이나 하세요 그러면. 브라움보다는 레오나 같은 건 어때요?
레오나 전에 써봤는데 똥만 잔뜩 싸가지고.
아니면 타릭.
써봤는데 똥만 <laughs> 잔뜩 싸가지고.
아니 뭐 협곡이 화장실도 아니고 뭘 이렇게 맨날 싸요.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그 알리스타랑 브라움을 조금 해보고 싶은데 알리랑 브라움 중에 어떤 게 더 좋으신가요?
차라리 알리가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알리스타 하죠 뭐. 알리스타 간지난 스킨도 하나 가지고. 아, 맞다. 전설급 스킨. 알리스타의 전설급 스킨 있거든요 저.
그 더블유큐는 쓸 수 있죠?
애쉬야, 안 돼요. 아, 잠깐, W targeting이었어요?
네, 더블유는 타이팅입니다.
몰랐네?
아이씨!
아니, W 그건 줄 알았지. 말파 콩판적인 줄 알았지.
말파 공판정이면은 알리 더블유 개사기네.
역시 브라움을 했어야 했나봐요.
와, 카미라 방패 들길 잘했다.
아, 방패 들었어? <laughs> 아, 진짜 방패 들었네. 사람에 대한 믿음이 왜 이렇게 없어?
아니에요. 저는 당신을 믿었기에 방패를 산 거예요.
아, 제가 이렇게 똥을 쌀 걸.
당신은 여기가 화장실이지 않습니까?
화장실은 무슨 화장실이야?
여기가 변소가 아니에요.
가나리님을 변소로 생각한 적은 없어요. 호잉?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지금?
오!
일단은 점화는 묻히긴 했거든요. 아, 아쉬워라. 저거 애쉬 잡죠? 애쉬 저거 잡을 수 있겠는데?
좋은 생각이에요.
W 쿨이 지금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오, 가나리님 피지컬 뭐야? 오케이, 나이스! 아예요!
오는데
이지야, 아파요! 제드가 오는데요? 어, 위험한데? 아이! 아, 아쉽네. 아니, 그래도 방금은 나쁘지 않은 편 아니었나?
아, 이득인지 손해인지도 모르는. 괜찮습니다. 잘했어요.
와, 나이스! 잘했다! 똑!
아니, 언제든 물어도 돼요. 이즈를 물어도 되고 애쉬를 물어도 됩니다. 좋아요.
이즈기절? 아, 근데 안 죽었다. 아쉽다. 어,
애쉬, 애쉬 궁 맞아가지고.
이게 맞아? 괜찮음. 저거 애쉬 잡을 수 있나요? 오, 나이스! 역시 가날이님! 훌륭해! 제 목숨을 바쳐서 가나리님을 돋보이게 해드렸어요. 와, 가날이님 현상금 떴어. 우리 팀 중에선 유일하세요.
아빠 배에서 작자구. 하늘색 머리가 나라는 건 어떻게 알지?
제 영상을 좀 많이 봐주셨거든요. 저분들께서 정말로 감사하게도. 그리고 모데카이저를 잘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나리님 채널로 가시면은 모데카이저에 대한 여러가지 팁을 얻을 수 있어요.
저도 유튜브 해요, 여러분.
캐릭터별 상대법에서부터 모데카이저 아이템 빌드까지 여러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모데카이저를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나리라는 분 그 유튜브 채널에 한번 들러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요즘 제가 하는 컨텐츠 중에 롤 뉴비 입문 컨텐츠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거 내가 하기 딱이네. 베이가를 제외한 모든 캐릭이 뉴비예요.
그 뜻이 아닌데
와, 가나리님 그 오디오가 잘 비지 않고 케미도 잘 맞는 그런 게스트 찾고 계시지 않으세요?
안 찾고 있어요.
아, 안 찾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이미 있으니까 찾지 않으시는 거구나.
아, 아니요. 아니요, 필요 없어요.
그치, 이미 당연하게 있는 건데 굳이 필요성을 느낄 필요가 없지.
방송이에요, 개인 방송. 내, 아, 내가 칭찬해주는 기준을 알았어요.
네, 뭔데요?
제 눈에 안 띄면은 잘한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러고 보니까 나 항상 뭔가 방송에서 가나리님 계실 때 뭔가 항상 잘 해가지고 저 잘했죠? 하고 물어보면 가나리님 채팅창에 안 계셔.
사실 보고 있어도 해주기가 싫거든요.
야, 이 쓰레기야! 칭찬 정도는 해주면 어디가 덧나냐?
케이디에이를 숫자로 읊어보세요.
어, 저거는 이제 만천십 킬을 먹었네요.
일만 천십. 왜 날 찍냐?
아니, 근데 삼 일안 진짜 잘했는데 왜 삼 일안을 찍지? 호잉? 와, 베이가다! 근데 가나리님 진짜 정글 괜찮으시겠어요?
뭐, 아니 뭐, 왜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전.
와, 다행이다.
쉽지 않은 한 판이 또 되겠군.
그러면 가나리님을 위해서 내 필승 스킨 나무정령 베이가 들어드림.
저는 이 스킨 쓸게요.
뭔데요? 아니, 도대체 어떤 나쁜 놈이 가나리님을 저렇게 삐뚤어지게 만들었어.
당신이요.
아, 누구야. 진짜 너무 사악하다.
어?
어?
같이 됐다.
아싸, 브라움 해야지.
더 삐딱해지겠는데?
브라움이 나가신다! 일단 점화 묻혀놨고요. First blood nice. 잘하셨어요. 똑! 오케이, 나이스. 이게 왜 내 입에 들어가?
이래서 루시안 브라움이 좋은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브라움 한다고 한 이유를 아셨죠?
에...
Q 잘 맞췄잖아. 이거 인정해줘야 한다.
알리스타보다 훨씬 잘해요.
그쵸? 봐, 내가 안쪽에 들어가서 뇌절하는 거 말고 이제 이렇게 그 멀리서 깔깔대는 챔프 하는 게 좋다니까.
아, 멀리서 깔깔대는 챔프라니요. 아, 브라움 방패는 첫 평타는, 아, 첫 공격은 무조건 백 퍼센트 막아요.
네네, 알아요. 근데 그거 굳이 노리고 하는 거보다는 차라리 투사체 막, 투사체 막는 방어벽 펼치는 용도로 쓰는 게 훨씬 더 효용이 좋긴 하더라고.
예, 뭐 제가 딸피일 때나 브라움이 딸피일 때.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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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쓰면 안 되지.
아니지! 이제 맞췄잖아요?
아, 아쉽다. 은신이, 은신이네 저게. 어쨌든 봐요. 잘했잖아. 제 말이 틀렸나요?
호응해주지 말까?
똑! 저거 굳이 들어가실 필요 없으세요. 들어가라고 쓴 거 아니고 제 짜증나라고 쓴 거예요.
<laughs> 알고 있습니다.
음.
마치 그 느낌이에요. 그 유치원생이 선생님한테 그 막 뭔가를 알려주는.
자, 우리 가날이 어린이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건 잘 알고 있죠?
오, 그런 거 몰라.
아, 안 돼요. 그러다가 죽어요. 다이아까지 가신 원딜께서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뭐 할 수도 있죠 뭐.
그러다가 이제 적한테 킬을 헌납하는 거예요. 루시안 나미도 결국에는 루시안을 하셔서 이겼는... 잠깐만! 안 돼! 빨리, 빨리 도망가요! 도망가라고 쓴 거야! 도망가라고 쓴 거라고! 아저씨 도망가라고! 내가 살려주려고 했더니 대체 왜 계속 그렇게 하는 건데? 계속 거기에 머물러서 적, 적들한테 킬각을 왜 주는 건데 대체 왜?
있을 것 같은데요?
안 돼요. 지금 저 궁극기도 맞았고 우리 둘 다 딸피잖아요 아저씨!
루시안 브라움은 셉니다.
그거랑 별개로 아, 지금 저기 근처에 우르곳이라도 와있으면 우리가 못 이겨요. 그것도 모르시는 거 아니시면서 왜 그래요?
이길 수 있어요.
아, 근데 나 이번 브라움 진짜 예술적으로 했다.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은 어 그 나중에 그 장례식 같은 거 할 때 그 고인의 개쩌는 플레이에 보고 가시겠습니다에 올라가도 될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해도 잘했다. 어, 그래요? 그 정도예요? 나 다이아에 견줘도 잘한 거임 그러면은?
아니요? 평소에 비교했을 평소랑 비교해서 전판 알리스타랑 비교했을 때 이 정도면 장족의 발전이거든요.
그럼 왜? 나 베이 갈 때는 잘하잖아. <laughs> 대체 왜 그래?
이럴 때는 여기 여기를 따라오세요. 그쪽이 아니고 여기로 저 저를 그냥 따라오세요. 그냥 졸졸졸 따라오세요.
할로잉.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가 앞대시를 할 거예요.
네.
그럼 저한테 더블유를 타세요.
더블유로 붙어서?
예예. 하나 노래요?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
알겠습니다.
어때요?
가나리님의 명확한 안내 덕분에 정확하게 할 수 있었네요. 역시 다이아. 유튜브 대, 그 삼천, 구독자 삼천 분을 모시고 있는 대기업 가나리님의 오더 다와요.
사천인데요.
사천이군요. 어느새 늘었군요. 이야, 작년이군요.
작년에 찍었는데요.
어, 내가 따라가지도 못할 정도로 속도로 성장하시는 가나리님 역시 멋있어.
근데 저는 우리 영상 올라갈 때마다 거의 자주 보는데 왜 저의 제 건 안 봐줘요?
어, 포탑 골드가 없어졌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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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laughs> 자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킬 차이가 너무 난다.
이거는 항복할 수밖에 없겠다. 일단 저 서폿은 잘했음. 일단 서폿은 꽤 잘했음. 인정?
그래요. 서포트 잘했습니다.